자, 오늘 역시 메인, 메인 이야기라고 한다면 역시 피츠버그와 이 디트로이트의 경기, 이 강정호 선수의 홈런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사실 저희가 어저께부터 또, 어, 시작한 거 있잖아요. 이 한 꼭지만, 이 한 꼭지만, 어, 외래어 쓰지 않고 우리말로 표현해보기.
음. 음.
저희가 또 이 칼을 한번 뽑았으면 좀 그래도 가보긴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요 강정호 선수 얘기할 때만 선수 이름, 구단명까지는 괜찮고 나머지 영어는 일절 쓰지 않는 걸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 시작! 지금부터 이제 영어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럼 이제 강정호 선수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강정호 선수가 첫 타석부터 안타를 치더니 두 번째 타석에서는 이 깔끔하게 담장을 넘기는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시즌 이 호 포고요.
네.
네. 담장을 정말 아, 시즌 아, 네.
시즌, 아, <laughs> 지금 이 보호장구 꼈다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올해 두 번째 담장을 넘기는 타구였고요.
네.
어, 좀 혹해했죠.
음, 음, 음.
혹해했는데, 어, 제가 주목한 거는 역시 타격폼이었어요.
음.
타격폼이, 어, 올 시즌 전에 이제 인스타,
아, 또 뭐야.
인스타그램도 안 되나?
안 되지.
뭐, 뭐 이런
인, 인, 인별.
인별, 그치.
인별 땡땡.
인별이라고 하십시오.
인별, 네, 인별을 통해서 이제 타격 이 메커니즘을 바꾸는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는데 메커니즘도 안 되네.
음. 네. 아,
<laughs> 타격 폼을 바꿨는데 폼도 안 되네.
아, 아, 일부러 쓰지 마세요.
네. 어쨌든 네, 그때 이제 배트를 살짝 눕혔었거든요.
네. 아, 네.
배트를 배트
야구 방망이라고 하세요.
예, 야구 방망이를 살짝 눕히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뭐 밑으로 이제 내렸다가 치는 이런 타격폼을 했었는데 오늘은 타격폼 또 <laughs> 오늘은 방망이를 내리는 동작 없이 네, 그대로 타격을 이어갔는데 어, 그게 좀 적중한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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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이제, 어, 이 채팅창에 또 많은 분들께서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요거는 <laughs> 공식적으로 항의를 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앞으로는 그 표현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네.
걱정 마시고, 이 오늘 경기 앞두고 나서 이 강정호 선수가 사실은 사흘간의 휴식을 받고 돌아왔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 허들 감독, 아니, 이름은 괜찮으니까 허들 감독을 또 칭찬하는 그런 해설진들의 표현이 좀 있던데요.
네.
네. 하여튼 뭐 타이밍이 좋았다 보여지고요.
음, 음.
자신감이 없었던 상황에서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음, 음.
음.
그리고 리그 최하위 타율까지.
<laughs>
음.
아, 꼴찌도 한번.
네, 리그, 네.
어, 어, 그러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좀 굉장히 좀 마음이
음.
음, 음.
불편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아, 속제포, 예, 저런 발언 나올 줄 알았어요.
네.
저도 마음에 안
네.
맞아요, 맞아요.
들었는데 그 속제포는 그 옛날 그, 에, 드링킹 사건 말하는 게 아니고, 에, 그러네.
드링킹은 또 뭡니까?
예.
일부러 쓰시잖아요, 지금.
아니, 아니,
<laughs> 일부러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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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허들 감독에 대한 미안함을 이렇게 씻는 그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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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는 저희가 이런 표현을 사용 좀
그래서 예. 예, 지양하도록
네.
지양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할게요.
네.
예, 그럼 뭐 한 서른 개 치면 서른 번 속죄야. 예, 그것도 하지
아, 그쵸, 그쵸, 네.
네.
말고 한 번 용서했으면 또 용서고, 우리가 또 용서할 뭐 그게 따로 그거 있는 것도
음. 그쵸.
네.
네네.
아니고, 근데 어쨌든 본인이 잘못을 많이 뉘우치고 했는데 얼마나 십구 타수 무안타였죠?
음.
네.
그쵸.
십구 타수 무안타, 뭐 그대로 라이벌 구도로 가느냐 막
음.
음.
이랬었는데, 에, 그래도 첫 타석에서 안타 치고
음.
음.
맷 보이드, 아, 두 번째 근데 보이드가 간땡이가 부었더만.
네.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냥 구십일 마일짜리 패스트볼이 몸쪽으로 붙이라고 그러는데 가운데로 오는 거를 강정호가 그냥 냅다 후려쳐서, 에, 정말 통렬한 홈런.
몰렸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이 타수 이 안타로.
<laughs> 홈런, 네.
어, 에, 그러네요.
<laughs> 네.
예.
네.
<laughs>
아, 이거, 이거 그만해.
아, 오늘 요, 요, 요거 쓰고, 쓰고 오길 잘했습니다.
아, 진짜.
네.
어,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예.
아, 이거 필수템이네요.
네.
아니 근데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야, 사이즈도 안 되는 거야.
아. <laughs> 네,
예, 예,
네.
네. 큰, 큰, 뭐, 그, 규, 규격.
예. 예. 규격. 어,
네네.
규격이 크다.
규격이
어, 근데 안
네.
크네요. 네.
들어갈 것 같아 나는 이게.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오늘 경기에서 이 강정호 선수가 사실 그동안 빠른 공을 상대 투수들이 계속 안 주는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이 보이드 선수가 올해 정말 잘하는 선수지만, 어, 또 강정호 선수를 상대로 또 빠른 공을 던졌어요.
음. 네네. 네.
음.
살짝 얕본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공을 원래는 어, 투수들이 강정호한테는 특히 안 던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좀 약간 너무 쉽게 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강정호가 거기에 제대로 응징을 했죠.
네. 음. 그렇습니다.
네.
이 강정호 선수가 지금 어쨌든 사흘간의 휴식을 갖고 아까 말씀한 대로 이제 타격 이 동작도 좀 바꾸고 다시 나왔는데 요 활약이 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이어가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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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콜린 모란이 워낙에 타격감이 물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받았을 때 어, 살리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줘야 될 겁니다.
네. 음.
그렇지 않다면은 뭐 지금은 허들 감독이 최대한 강정호를 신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시즌이 지나면 이제 강정호 선수가 아니라 모란을 좀 기용하지 않을까.
그렇죠. 음.
왜냐면 모란은 강정호는 일 년 계약이지만 모란은 아직 서비스 타임이 많이 어, 네, 아직 최저 연봉으로 쓸 수 있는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음, 그렇습니다. 이 그렇게 해서 강정호 선수 얘기는 여기까지 딱
음,
아니, 아니, 아니.
끊고, 아, 그러면요.
거기까지만 안 되지. 근데 우리는 또 냉정할 때 냉정한 방송을 했는데 이연타석 안타 친 거는 좋았는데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는
<laughs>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또 좀, 예, 오늘 절반의 성공이다.
맞아요.
아직
음.
네,
완전히 다 올라오긴 멀었다. 야, 패스트볼 홈런 맞고 나니까 맷 보이드가 이제 투구 패턴을 또 바꾸죠.
네.
네,
바꿔가지고 브레이킹 볼에, 예, 아, 그냥 가, 그냥.
네. <laughs> 아, 이렇게 갈까요?
예, 예, 떨어지는, 떨어지는 공에 그냥 헛스윙 나오고, 그 다음 맨 마지막 타석에서 바깥쪽에 체인지업인데 완전 존에서 많이 벗어나는데,
네. 아, 아, 아까 제가 그래서 끊으려고 했어요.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며칠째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선구안은 아직도 멀었다. 선구안을 더 키워야지 올라가지.
아.
지금 의욕적으로 적극적인 거는 우리 그 동양야구 선수 출신 치고는 굉장히 의욕 면에서는 진짜
음. 그렇죠.
음,
넘버원이에요. 지금까지
음.
그렇죠.
한 사람들 중에서.
음.
그렇지만 너무 지나치게 이게 최, 나쁜 벌에 따라 나가는 것을 고쳐야지 지금 이 그나마 지금 일 할 사 푼 삼 리까지 올렸는데 그거를 좀 더 정상 궤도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나쁜 선관은
아. 네.
음.
반드시 개선돼야 된다. 오늘 홈런 포함해서 멀티히트 잘했습니다.
음.
하지만
네.
음.
나머지 또 여전히 더 개선해야 될 문제점도 분명히 보여준 그런
음.
음.
네.
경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아쉬운 건 또 아쉽다고 이렇게 짚고 넘어가야 또 강정호 선수가 다음 경기 또 잘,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다.
네. 음. 네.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사실은 이, 이 마무리 투수인 케온 켈라 선수가 또다시 블로우 세이브를 했어요.
음. 벌써 시즌 네 번째입니다.
음.
이거 큰일 났어요. 켈라가 마무리는 아니고 사실 셋업맨 역할을 부여받았는데 결정적인 순간마다 계속해서 blown을 저지르고 있는데도 계속 허들 감독이 신뢰를 한다는 게 전 좀 약간 의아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니 나올 때마다
그니까요,
그러니까.
맞으니까 정말 예외가 없더라고.
그니까요.
음.
예외가.
이 켈라 선수가 예전에 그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활약하던 선수였는데 이제
예.
네.
트레이드를 통해서 피츠버그로 넘어와가지고는 지난해는 잘했는데 올 시즌은 아직까지 좀 정상적인 모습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음. 네.
그러니까 강정호는 선구안이 안 좋고 켈라는 제구가 안 좋은
듭니다. 음.
음, 음.
거예요.
아.
볼은 뭐 구십오, 구십육 나오는데 그냥 정가운데로 가니까 자꾸 어, 통타를 당하는.
음.
그렇다고 구종이 다양한 선수도 아니고, 예, 힘으로만 그저 윽박지르는데
그렇죠. 패스트볼 슬라이더.
음.
그 선수보다 더 힘센 선수도 많습니다.
음,
네.
그 구위로는 그냥 정가운데로 쑤셔 넣어가지고는 맞을 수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네, 네.
약간 그 활약 시기도 그렇고 이미 가르시아랑 좀 유사한 스타일인 것
네.
아, 다저스의 이미 가르시아 선수.
같아요. 네, 두 선수 다 뭐 팔꿈치 부상 이후에는 부진한 것도 비슷하네요.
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어쨌든 피츠버그가 오늘 경기 이 막판에 또 마르테 선수가 홈런을 또 때려내면서 이 간신히 또 승리를 어, 거둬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어, 내일 경기에서도 강정호 선수의
음, 음. 네.
네.
활약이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백열한, 열세 분 뭐, 예, 예.
와, 오늘 많은 분들 또 찾아주셨는데 잘하니까 맞아요.
확실히 우리 한국 선수들 잘하니까 확실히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어찌하시나 했는데, 아, 그래도 여기 에어컨 들어오는 건물이에요.
음, 음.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 방송국 아무리 어려도 에어컨은 틀어줍니다.
네.
아, 저 뒤에 있네.
네.
네, 뒤에 있습니다.
에어컨 있나? 아, 다행이다.
네. 지금 보니까, 어, 티비 임원장님께서 오월만 돼도 저 복장으로 조명 켜고 방송하시면 육수 줄줄 흐를 것 같다고.
네. 음.
저희가 사실은 맨 처음에 했었던 스튜디오는 거기는 이제 냉방도 안 되고 너무
진짜 더웠죠.
네, 네.
더워가지고 저희가 방송 끝나면 땀이 흥건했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쾌적한, 음, 쾌적한 시설인 것 같습니다.
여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때는 모시 소재로 바꾸시길 하셨는데 <laughs> 그거는 네.
음. <laughs> 저희 네, 예산이 없습니다.
네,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